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친구랑 프로필 촬영을 하고 나서 친구 연애운을 봐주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지금 우리 내담자님 친구분을 모시고 타로 카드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연애운이 <laughs> 궁금하시죠?
네.
좀 결혼을 목표로 한 연애를 하고 싶은데 좀 일단 결혼운이 있을지를 한번 볼까요? 대충 생각한 시기가 있을까요?
한 이, 삼 년?
이, 삼 년 안에 결혼할 수 있을지 그거 한번 뽑아볼게요. 왼손으로 결혼을 생각하면서 일곱 장을 뽑아주세요. 일단 결혼은 생각은 있는데 결혼을 하기에는 조금 상황이 어려운가 봐요. 어디 가도 남자를 만날 수가 없대요. <laughs> 그리고 뭔가 남자를 만날 만한 상황이 아니에요. 결혼을 할 만한 뭔가 상황이 아니다? 이, 삼 년 그런 과정 가운데에 결혼을 하기 위해서 조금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상황이 조금 힘드니까 마음이 힘들 수도 있고 그렇기는 해요. 근데 이제 결혼하고자 하는 의지는 되게 크고 또 막 밀어붙이려면 밀어붙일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좀 생각은 있지만 움직이지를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뭔가 내가 움직이기 싫어 그런 게 아니고 막상 뭐 남자친구를 만나려고 해도 누가 소개를 해줘야 만나는데 그런 게 잘 안 된다든지 내가 뭐 남자친구 만나려면 그런 모임에 가든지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든지 어 뭔가 그런 상황이 그래서 생각은 있지만 좀 실제적으로 움직여지지 않다 보니까 어, 나 결혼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그런 사람, 그리고 내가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사람은 뭔가 나타날 것 같아요. 이, 삼 년 안에. 그래서 안정적으로 결혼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되게 결과가 달라진대요. 그래서 극적으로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뭔가 생각만 해서는 안 되고 적극적으로 좀 움직여야 되고.
그럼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 한번 봐.
아, 그래. 그거를 한번 볼까? 배우자가 어떤 성향의 사람일지. 세 장을 뽑아보세요. 일단 되게 신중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 안 되는데?
아, 그래?
신중한데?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되게 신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떤 거를 결정하기까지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조금 그런 생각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예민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일 수도 있어요. 틀을 깨는 스타일, 그냥 기존의 그냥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색다르고 일반 사람 같지 않은 그런 평범하지 않은 굉장히 틀을 깨고 유니크한 스타일이면서 좀 생각이 많이 예민하고 그러면서 조금 자기 감정적인 부분들 조절도 잘 하실 것 같고 신중한 스타일? 좀 전반적으로 그런 스타일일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건
어, 안, 안 좋아 보이는 카드이기는 한데 어, 뭐 제가 이제 질문한 것에 대해서 그거에 맞게 해석을 하자면은 좀 틀을 깨는 사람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좀 생각이 많이 좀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성격일 수도 있는데 나름대로 그거를 또 잘 조절하면서 하는 분인 것 같아요. 음. 생각이 깊으면서도 약간 되게 기발한 사람? 독특한 사람일 수도 있겠어요. 그러면은 만났을 때 본인의 마음은 어떨지 그걸 한번 뽑아볼게요. 세 장 뽑아볼게요. 일단은 그래도 되게 책임감을 가지고 가정을 잘 운영을 해나갈 것 같아요. 그 사람과 함께 했을 때 되게 서로 책임감이 있는 마음으로 잘 하실 것 같고, 그리고 조금 아무래도 둘 다 생각이 조금 많고 신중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표현 같은 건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서로. 생각은 늘 있는데 그걸 약간 막상 잘 표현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둘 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조금 마음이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결혼 생활은 책임감을 가지고 잘 운영을 해나갈 것 같아요. 조언 카드 한 장 뽑아보세요.
조언 카드?
어떻게 본인이 해야 될지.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서로를 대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생각, 생각이 둘 다 뭔가 좀 예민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뭘 하나 말하더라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음. 어, A라고 말할까 B라고 말할까? 이렇게 약간 말하기 전에 생각하는 거 있죠. 약간 그렇게 하면서 좀 서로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그렇게 좀 대하면은 서로가 좀 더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생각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계속 뭔가 생각에 관련된 그런 카드가 많이 나오거든요. 음, 감정이 끌리고 마음이 끌려야 또 하는 것도 있는데 결혼을 너무 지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글로 배웠다 뭔가 이런 <laughs> 느낌일 수도 있고 더 감성이 풍부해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내가 현실적으로 결혼을 해야 잘 살 수 있을 텐데, 아, 결혼을 해야 내가 좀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뭔가 이런 현실적인 것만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결혼이란 거는 어, 내가 진짜 이 사람이랑 끝까지 삶을 같이 하고 싶다. 그 정도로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이 간다. 이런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뭔가 이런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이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이런 현실적인 생각만 지금 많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만 그런 쪽의 카드가 나오는 것 같아요. 타로 카드는 내가 또 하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미래가 바뀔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너무 결혼은 현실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 마음에 끌리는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옛날에 혹시 뭐 연애했었을 때 경험 중에 아 이때 참 좋았다 이랬던 적이 혹시 있나요?
연애 경험 많지 않으니까.
뭔가 아니면 친구 같은 사람 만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사이? 뭔가 친구 같은 예전부터 알았던 사이 같다. 되게 편안하다. 뭔가 이런 사람을 만난다든지 동창회를 나간다든지.
찾아봐야겠네.
아무튼 근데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만나봐야지 또 어, 그런 마음 끌린 사람 찾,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꾸 사람을 만나봐야 되나?
음. 소개팅 해줄 사람 없죠?
엄마 소개밖에 없어.
오히려 가족이 소개해주는 게 더 좋기도 하대요. 왜냐면은 내 가족이니까 되게 좋은 사람으로 뽑아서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같은 사람 두 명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은 그분이랑
그 사람 만나면 어떻게 흐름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일곱 장 한번 뽑아보세요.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일단 어, 만나주긴 할 거야. 본인이 아, 한번 만나주자 하고 만나볼 수는 있는데 만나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관계도 진전까지는 될 수 있는데 상처받는데요, 그 사람한테. 너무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가지고 상처받고 그리고 상황적으로도 별로 본인도 지금 받고 싶지 않고 그냥 뭐 굳이 받아야 되나 이런 상황이고 약간 그냥 뭐 생각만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직접 움직이려고 하는 상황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조언을 주자면 좀 여유롭게 생각해라. 그 사람 아니면 안 돼. 이건 아니니까 그냥 그 사람 한번 만나보고 아닌 것 같으면 말고 이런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가볍게 생각하고 만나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야 상처를 안 받을 것 같아요. 막 이 사람은 진짜 잘해볼 거야 막 이러면 오히려 상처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어, 어, 말해, 말해. 나중에.